여러분, 내가 잘 몰라서 그래요. 안녕. 머리가 너무 똑단발이 돼가지고 지금 거의 지금 중학생, 중학생 단발머리 같은 <laughs> 정도예요. 적응이 안 되고 있어요. 이제 단발 좀 지겨워서 머리 기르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, 여러분? <laughs> 의, 의견 받을게요.
언니 댓글, 언, 언니 단발 너무 좋아하시던데?
근데 이제 좀 지겨운 것 같아요. 이제 머리빨이 필요해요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 옛날에 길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머리빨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. <laughs> 아무튼 저는 오늘 여러분 페인트 칠을 할 거고요. 그래서 페인트 칠을 하려는 공간은 원래부터 페인트 칠을 하기 위해서 저는 원래 새하얀 집을 만들 생각은 아니었어요. 근데 일부러 제가 이제 칠하고 싶은 부분들을 이제 그 셀프 페인팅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볼거리도 제공하고 하려고 어 좀 그냥 화이트로, all white로 이제 남겨놨었는데, 예, 이번에 이제 페인트 칠을 하게 됐습니다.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. 그래서 전체 칠하는 건 힘들 것 같고, 어, 부분적으로 제가 예쁘게 꾸미고 싶었던 장소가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오늘 페인트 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 써니야, 고생하자. 아, 그 셀프 페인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, 셀프 페인팅은 어렵지 않습니다. 정말 페인트 바르는 거는 정말 쉬워요. 그리고 특히 이렇게 벽, 벽면 있잖아요. 벽면은 진짜 더 쉬워요. 근데 가구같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는 좀 바르면서 이제 스킬이 좀 필요하긴 한데, 그게 아니고 그냥 민자 벽은 진짜 쉽거든요. 근데 가장 꼭 잘해야 하는 건 그 마스킹 테이프로 그 꼼꼼하게 어, 이 보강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것만 잘해 놓으면 그냥 마음대로 칠하셔도 돼요. 어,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도전해보세요. 한쪽 벽이라도.
응.
올라갈게요, 저희.
언니 집 본가도 다 언니가 칠한 거지. 그 노란색, 초록색.
그래서 혼자 사는 집에는 그냥 한쪽 벽만 있지, 이쪽 벽만 포인트로 그냥 해주면 예쁘지.
음.
다 하기 소용없어. 그만 먹어, 은세 내려놔.
그러긴 하나 남았는데요?
어머. 그럼 여기는?
여기도 칠할까?
아니 아니 여긴 안 하고?
칠해버리는 게 낫겠지.
그리고 여기도 칠해야지. 가구 연결인데.
그래, 그래.
이렇게 엄청 꼼꼼하게 해놓은 거야?
왜냐면 줄눈, 줄눈을 맞추면.
이거 어떤 색으로 칠하는
어.
응? 근데 이거를 그러면은 장이 문제네. 반 잘릴 순 없고, 그치? 어떻게 칠을 해야 되지?
아, 어, 그치.
여기에 맞춰 칠해야 되나?
이 우리 아래쪽 거.
뭘?
야! 이제 제가 아휴, 더워. 근데 진짜 이렇게 하얀. 여기다가 칠하고 싶은 컬러를 세 개를 받았는데 그 세 개 중에 실제로 눈으로 봐야지 그래도 알 수 있으니까
어, 어, 음,
이런 색.
음,
이거는 훨씬 밝다, 그치?
어,
음.
어,
이게 제일 밝고 이게 제일 어둡고 이게 딱 중간인데 보자 보자. <laughs> 근데 밑에가 백색이 아니고 사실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베이지 같은 색인데 아래 위로만 다르게 바른 거.
음, 음. 아, 어,
어,
아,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약간 밤, 밤색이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갈색 계열 같이 그런 밤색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너무 그린, 그린 그린이어가지고. 음,
완전 화이트는 아닌가?
음.
음, 아이보리.
음,
저렇게 저렇게 색깔이 좀 다양하게 미묘하게 나오는 줄 몰랐어.
그니까.
페인트.
그치.
어,
이게 차이가 진짜 단계가 다다다다다 이렇게 그게 거기서 거긴 것 같은 약간.
컬러집처럼. 음,
옛날에는 그런 거 섞어서 했었어야 되는 건가요?
음.
아닌가? 본가에서 하실 때는
그치, 그치. 아니, 그러니까 색깔 컬러 많이 없을 때는 섞어가지고 만드는데 우리 집에 그 벽에 초록색도 되게 색깔 많이 섞어서 만들어.
네. 아, 많이 섞어서.
어. 아, 너무 고민돼서 <laughs> 이 일을 어쩐다.
발라보면서 수정은 안 되는 거예요?
요거, 요거, 요거.
안 되지. 어, 결정했어?
왜냐면 칙칙, 어, 칙칙해 보일 것 같아. 가장 지금 어두운 거는 좀 칙칙해 보일 것 같고. 생각, 근데 페인트 칠이 진짜 하기 되게 쉬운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 것 같아. 그냥 사셔가지고 바르면 됩니다. <laughs> 근데 왜냐면 요즘에는 다 지워지거든. 그래서 옛날 거는 막 기름, 그 석유 냄새 나고 막 이랬잖아요. 근데 요새는 안 그래.
어.
그래서 냄새도 안 나, 안 나잖아 지금 열었는데, 그치?
냄새 안 나? 응.
요거를, 이 컬러를 밑에다 바르고 요거를 위에다 바르겠습니다.
응. 알겠습니다.
네, 준비해 볼까요? 접어서 시작해 볼까요?
네.
어, 여러분, 우리 어렸을 때 썼던 그런 페인트가 아니라고. <laughs> 우리 어렸을 때는 페인트 칠하면 진짜 냄새 완전 심했죠.
맞아.
음. 그냥 쓱쓱 바른다.
내가 잘 발라서 그런 거야.
어.
어, 벌써 다 말랐어. 이거 봐. 색깔 어떤 거 같아?
난 좋은 것 같아.
그래?
어.
좋아요.
더, 더 진한 거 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네.
안, 어. 어.
재밌어. 기분 좋다.
잘 지워져요?
이거 벽지 위에도 발린대.
아, 진짜? 아, 그냥 통일을 시키는 거구나.
어? 아니, 지 이렇게 막 밋밋한데 말고 벽지 위에다가 발라도 그냥 되게 잘 발린대.
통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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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쁘다. 색깔.
예뻐?
네.
잘 고른 것 같아.
음.
아니, 예뻐.
어, 색깔이 저거 바꿈.
쾌감이 있어. 뭔가 이거 뜯을 때 쾌감이 있어. 이거 봐, 이, 지금 어떻게 중앙이야?
어.
중앙이야?
너무 더운데? 너무 더워.
예쁘다! 끝!